자, 이제 차단기. <clears throat> 이제 동작부 해보겠다는 겁니다. 차단기. 지금까지 우리가 한 건 계전기, 고장을 판정하는 거 했다면 이제 실제로 동작하는 거 차단기 해보겠습니다. 자, 개념은 정상시 부하전류 개폐 및 고장시 고장회로를 신속히 차단해서 전로와 기기를 보호하는 개폐장치다. 개폐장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차단기의 정격입니다. 정격. 정격이라는 건 얘는 그냥 의미. 최고다, 최고. 최고 한도다. 정격은 부하를 다 걸었을 때의 최고값이 최고값. 기준되는 값입니다. 최고값. 자, 정격 전압은 우리 필기에서는 참고해도 됩니다. 그냥 필기에서는 규정된 조건에 따라 차단기에 인가할 수 있는 사용 전압의 상한값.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는 그 회로의 최고 전압을 우리 정격 전압이라고 한다 보시면 돼요. 최고 전압. 우리 실기에서는, 아니, 실기 맞죠? 실기에서는 공칭 전압하고 정격 전압을 좀 알아야 돼요. 실기에서는. 그러니까 지금은 필기니까 그냥 의미만 보고 갈게요. 공칭 전압을 어떤 걸 공칭 전압을 해요? 네? 어떤 전압? 얘는 이렇게 보시면 돼. 공칭 전압은 공이 칭하는 전압. 공이 칭하는 전압. 그냥 우리가 부르는 전압이에요. 우리가 부르는 전압. 공이 칭하는 전압. 우리는 어떻게 불러요? 뭐 6.6kV, 22.9kV, 154kV, 345kV, 765kV 이걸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르는 전압이에요. 이렇게. 그 다음에 정격 전압은요. 우리가 이름은 이렇게 부르지만 22.9kV의 최고 전압은 25.8kV예요. 그 다음에 154kV의 최고 전압은 170kV예요. 이렇게. 여기 345kV의 최고 전압은 362kV입니다. 이게 실기에서는 요거 좀 암기해야 되는데 우리 필기에서는 암기할 필요 없어요. 그냥 공칭 전압은 우리가 부르는 전압이고 정격 전압은 그 전압 계통의 최고 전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정격 차단 시간 얘는 꼭 가져갈게요. 얘는 별표 5개 놓으시고 요게 별표 5개 2번하고 그 다음에 3번하고 정격 차단 시간입니다. 정격 차단 시간. 그러니까 차단기가 딱 차단되는데 그 시간이 얼마냐 물어보는 거예요. 시간이. 정격, 이게 차단 시간. 자, <clears throat> 요거 볼게요. 자, 우리 아까 전에 예를 들었었어요. 여기가 차단기 있어, 차단기. 그 다음에 여기가 어떤 부하가 있다, 부하.
그러면 부하에 단락 고장이 발생할 걸 대비해서 여기다가 뭐 설치했어요? 이거. 요게 CT예요, CT. 고장을 검출하는 장치, 변류기. 그 다음 여기에 OCR. 이게 뭐예요? 과전류 계전기. 계전기 달았고, 얘가 고장을 판정해서 여기에 뭐가 달려있어요? Tricoil. 이렇게 TC. Tricoil이 달려있는 거예요. Tricoil. 그 다음 차단기 접점이 이렇게 이어졌다 보시면 되고. 이렇게. 얘가 우리말로 변류기. 얘가 우리말로 과전류 계전기. 이렇게. 자, 이런데 만약에 여기서 단락이 딱 발생했어. 단락이 발생하면 <clears throat> 요 CT가 단락 전류를 검출하는 거예요. 단락 전류를 검출해서 누구한테 보내요? 계전기한테 딱 보내요. 그러면 계전기가 고장을 어떻게 해요? 판정을 해요. 판정을 해서 고장이라고 판정되면 누구한테? 트리코일을 한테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전기를 딱 주는 거예요. 전기를. 그럼 트리코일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트리코일이 여자시킨다. 여자 된다. 전기가 들어갔다 보시면 돼요. 여자. 여기에 전기가 땅 들어간 거예요. 그럼 트리코일이 전자석이 되는 거예요. 전자석. 전자석이 되면 요 접점을 어떻게 돼요? 끌어당기는 거예요. 끌어당기면 얘가 떨어지면서 뭐가 발생해요? 이렇게 떨어지면서 이렇게 점점 떨어지겠죠? 떨어지면서 여기서 아크가 발생해요. 아크. 아크. 그 아크를 완전히 끌 때, 완전히 끄는 걸 우리는 끄는 거를 소호라고 하면 소호. 완전히 끌 때까지의 시간을 우리는 차단 시간이라고 해요. 차단 시간. 어디서부터? 얘가 열리기, 그러니까 트리코일이 여자되게 여기 시간부터 여기 시간까지를 차단 시간을 하는 거예요. 여자된 시간부터 완전히 끌 때까지 시간, 이걸 차단 시간을 한다. 그거를 요 그림으로 나눈 거예요. 그림으로. 여기서 단락이 났어요. 단락. 단락이 발생하면 이 단락 전류를 검출해서 누구한테 보내요? 릴레이한테 보내요. 그럼 릴레이가 고장으로 판정하는 시간이 여기까지예요. 그런데 여기까지는 차단 시간을 안 봐. 그래서 얘가 고장을 판정해서 트리코일을 여자시킨 다음 그때부터를 차단시키는 시간으로 보면 차단 시간으로. 그리고 아크가 발생하는데 그 아크를 다 끌 때까지 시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간을 차단 시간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문제에서는 차단 시간이 뭔데 물어볼 거예요. 물어보면 이렇게 트립코일 여자로부터 아크 소호까지 시간이다 이렇게 답하시면 돼요. 트립코일 여자로부터 아크를 끌 때까지 시간, 이걸 차단 시간으로 봅니다.
자, 그러면 그 차단 시간의 표준은 얼마냐? 이것도 물어볼 거예요. 표준. 얘는 2, 3, 5, 8 Hz. 아니면 2, 3, 5, 8 사이클. 2, 3, 5, 8 Hz다. 그 문제에서는 표준 시간으로 틀린 거 물어볼 거예요. 틀린 거. 거기다가 10 막 이렇게 넣을 거예요. 10. 그럼 그것만 골라넣으면 돼요. 2, 3, 5, 8. 그 외의 거. 이게 정격 차단 시간입니다. 얘는 실기에서 간혹 물어봅니다. 정격 차단 시간이 뭔지 써라. 트리코일 여자로부터 아크 소까지 시간이다. 이렇게. 다음 요거 중요해, 중요. 요건 필기 실기 다. 자, 차단기 종류부터 한번 암기해 볼까요? 우리 차단기 종류. 여기다 써놓으세요. 차단기 종류인데 고압이나 특고압 차단기다. 이렇게. 고압이나 특고압용 차단기다. 실기에서 물어봐요. 고압, 특고압용 차단기 종류 3개 쓰세요. 좀 어려우면 5개 쓰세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차단기 종류. 첫 번째, 진공 차단기. 두 번째, 유입 차단기. 세 번째, 가스 차단기. 네 번째, 공기 차단기. 다섯 번째, 자기 차단기. 이거 꼭 암기. 암기. 필기에서는 그냥 대충 암기해도 됩니다. 대충. 지금은 그냥 대충 하자고, 대충. 요 약호, 실기에서는 필수, 필기에서는 반필수. 근데 얘도 알아둬야 돼요. 이렇게. 진공 차단기는 VCB, 유입 차단기는 OCB, 가스 차단기는 GCB, 그 다음에 우리 공기 차단기는 ABB, 그 다음에 자기 차단기는 MBB. 이렇게. 여기다가 써놓을까, 이렇게? V가 영어로 진공, 진공. 얘는 오일, 절연유. 얘는 가스. 얘는 에어, 공기. 얘는 마그네트, 전자력. 이렇게. 첨자, 첨자. VCB, OCB, GCB, ABB, MBB. 이렇게. 여기 하나 써놓을까요? ACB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ACB. 얘는 기중 차단기. 공기 차단기 나오면 아, 이거 ABB인가? ACB인가? 헷갈려요. ABB인가? ACB인가? 얘는 기중 차단기입니다. 이 기중 차단기는 고압용, 특고압용이 아니라 어떤 용?
저압용. 저압 메인용이다 보시면 돼요. 저압 메인용. 저압 메인용. 우리 아파트 같은 데 보면 저압 메인용 ACB 거의 90% 씁니다. ACB. 그 다음에 특고압용은 VCB 90% 이상 써요. 진공차단기하고 ACB 현장에 다 있습니다. 진공차단기, 유입차단기, 가스차단기, 공기차단기, 자기차단기. 예. 가장 좋은 거 골라라 두 개. 가장 좋은 차단기 두 개요. 한전에서 추천하는, 권고하는 차단기 두 개. 진공차단기하고 가스차단기. 진공차단기하고 가스차단기. 아, 써놓을게요. 가스차단기는 얘는 그냥 다 좋다. 한 가지 안 좋다면 비싸다. 요거 하나. 안 좋은 것도 있겠죠. 단점. 근데 우리가 문제 풀려면 얘는 그냥 다 좋다고 갖고 와야 돼. 그래야 문제 풀기가 쉬워요. 다 좋다. 근데 얘는 단점이 하나가 있어. 다 좋은데 단점 하나가 있어요. 어떤 거예요? 개폐 서지가 크다. 그러니까 차단기를 오픈시킬 때 서지 이상 전압이 큰 거예요. 이렇게. 나중에 다 배우게 될 겁니다. 근데 여기서 딱 이런 걸 딱 알아둬야 돼. 이렇게. 진공차단기, 유입차단기, 가스차단기, 공기차단기, 자기차단기. 우리 실기에서도 문제가 나와요. 뭐뭐뭐뭐 해가지고 어떤 차단기 두 개 써라 하면 다 좋은 거 두 개 쓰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뭐뭐뭐 어떤 한 거 하나 써라 그러면 가장 좋은 거 가스 차단기 쓰면 돼. 그럼 안 틀려요. 근데 괜히 막 유입 차단기 쓰면 안 됩니다. 얘는 한전에서 권고해요, 안 해요? 쓰라고 안 해요. 왜 그래요? 절연유가 있으니까 얘는 어떤 위험이 있어요? 화재 위험이 있어서 안 돼. 화재 위험이 있어서 우리 옥내에는 쓰지 말라고 해요. 우리 유입변압기도 옥내에는 못 쓰게 해요. 유입변압기도 마찬가지고 유입차단기도 마찬가지고 옥내에는 못 쓰게 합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밑에 소매질 있죠? 요게 엄청 나와요, 문제. 소매질. 소매질은 뭐냐면 여기서 접점을 떨어뜨릴 때 뭐가 발생해요? 아크가 발생해요. 이 아크를 어떤 방식으로 끄느냐 그거 물어보는 거예요. 어떤 방식으로 끄느냐. 자, 그럼 진공차단기는 어떤 원리? 진공 원리. 그 다음에 유입차단기는 어떤 원리? 그냥 절연유 원리. 그 다음에 가스차단기는 그냥 가스 원리. 그 다음에 공기차단기는 공기 원리. 그 다음에 자기차단기는 전자력 원리. 이렇게 암기하시면 돼요. 쉽게. 이렇게. 나머지는 좀 이해가 가는데 진공 상태 이건 뭐냐면 우리 VCB를 많이 써요. 자, 이게 아크가 발생하는데 이 차단기를 그냥 진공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진공 상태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압력을 낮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크가 발생하면 그 아크가 압력이 낮으니까 그냥 확 퍼져버려요. 이렇게 확산된다고 하는 거예요. 확산. 아크가 확산되면서 그 아크가 그냥 꺼지는 거예요. 이게 그냥 진공 상태 이용하는 거다. 그 다음에 절연유 분해가스는 뭐냐면 아크가 열이 있기 때문에 그 아크가 절연유를 분해를 시켜요. 분해. 분해가 되면 거기서 수소가스가 나와요. 수소가스. 그 수소가스는 차가운 그 성분이 있기 때문에 아크를 그냥 식혀버리는 거예요. 이게 절연유 분해가스 이용하는 거고, 그 다음에 SF6 가스 얘는 절연 성능이 너무 좋아서 그냥 아크 나오면 그냥 절연시켜버리는 거예요. 없애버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공기 차단기는 아크를 공기로 후 불어서 꺼는 거예요. 후 불어서 꺼는 거예요. 그 압력 요 위에 이용해서 이렇게 압축 공기. 그 다음에 얘는 뭐 그냥 전자력을 이용해서 아크를 다른 데로 가져간다. 이거 보시면 돼요. 요거 그냥 소음의 질. 진공 차단기는 진공, 유입 차단기는 절연유, 가스 차단기는 SF6 가스, 공기 차단기는 공기, 자기 차단기는 전자력. 여기 이것도 암기해 놓으세요. 압축 공기는 15에서 30kg 정도 압축을 시킨다. 15에서 30 압력. 이렇게 잘 나옵니다. 여기서. 실기에서는 이게 소음의 질을 써라 합니다. 이렇게 해갖고 빈 공간을 나눠서 빈 공간. 여기도 빈 공간 이렇게 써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우리 가스 차단기는 SF6 가스를 씁니다. 가스 차단기. 여기서 이거 하나만 가져갈게요. 요거. 우리 SF6 가스는 무색, 무취, 무미, 무독 기체다. 무색, 무취, 무미, 무독. 색깔도 없고 냄새도 없고 맛도 없고 독도 없다. 이렇게. 자꾸 이 독이 있다고 막 할 거예요. 문제에서. 그거 틀린 거예요. 그거. 독성이 있다 하면 틀린 겁니다. <clears throat> 차단기 트립 방식. 차단기를 트립시키는데 여기 그러니까 요 전자력의 힘을 어떤 방식으로 주냐 이거예요. 여기 전자력의 힘을 어떤 방식으로 주냐. 만약에 직류 전원에 의해서 여기 전자력을 만든다 그러면 직류 전압 트립 방식 막 이런 거예요. 이런 거. 근데 다 암기하기 힘드니까 요것만 가져갈게요. 요거. 콘덴서 트립 방식. 충전된 콘덴서 에너지에 의해서 트립되는 방식. 충전된 콘덴서 에너지를 이렇게 신호를 줄 때 충전된 콘덴서 에너지를 주는 거예요. 신호를. 그러면 얘가 여기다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얘가 접점을 당기다 보시면 돼요. 충전된 콘덴서 에너지 나오면 그냥 콘덴서 트립 방식 고르면 돼요. 얼마나 쉬워요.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차단기 표준 동작 책무 이렇게. 자, 동작 책무 의미 읽어볼게요. 차단기가 개통해서 사용될 때 차단, 투입, 차단, 동작을 반복하는 그 동작 시간 간격을 나타낸 일련의 동작 규정이다. 이걸 문제를 줄 거예요, 이렇게. 이게 뭐냐 물어볼 거예요, 이게. 그러면 동작 책무다 답하시면 돼요. 차단기 동작 책무. 그 다음 밑에 표가 있는데 표에서 우리 요거만 가져가면 돼요. 고속도 재투입용. 고속도 재투입용. 우리 요거 앞에서 배웠어요. 어떤 거 할 때 배웠어요? 어떤 거 할 때?
할 때
중성점 직접 접지. 중성점 직접 접지는 안정도가 좋다고요? 나쁘다고요? 나쁘다고요. 그러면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차단 방식을 요거 쓰는 거예요. 요거. 일선 지락사고 나면 O, 티코, 티코. 이거. O, 티코, 티코. 첫 번째 시간은 0.3초. 그 다음 두 번째 시간은 1분이나 3분.
1분이나
요걸 그대로 물어보니까 O, O, T, 코, T, 코. 이렇게 T는 시간입니다. 이렇게. 요것만 가져가세요. 요것만. 첫 번째 너무너무 잘 나와요. 차단기의 정격 차단 시간은 그랬어요. 차단 시간.
개각부터
트리코일을 여자부터 아크 소까지 시간.
여자부터 수까지
답 2번. 다음 2번. 차단기에서 정격 차단 시간의 표준이 아닌 것은 그랬네요.
10
10이 아니죠? 2, 3, 5, 8. 답 4번. 3번. 차단기와 차단기 소매질이 틀리게 결합된 것은 어느 것인가 했어요. 자, 공기 차단기는 소매질이 공기, 가스 차단기는 가스, 자기 차단기는
가스 자기력
자기력, 전자력. 자기력, 전자력 맞아요? 근데 유입 차단기는 절연유 맞는데 틀린 거는 3번.
절연하고 3번
진공은 어떤 차단기?
진공 차단기
진공 차단기. 이렇게. 약호도 한번 볼까요? 약호? 공기 차단기는 약호가 ABB. 가스 차단기는 GCB. 그 다음에 자기 차단기 MBB, MBB, MBB. 그 다음에 유입 차단기 OCB, OCB. 진공 차단기는요?
VC
VCB. 오, 암기하세요. 이렇게 천천히 가져갈게요. 틀린 거는 3번이다 보시면 돼요. 다음 5번. 접촉자가 외기로부터 격리되어 있어 아크에 의한 화재 염려가 없으며 소형 경량으로 구조가 간단하고 보수가 용이하며 진공 중 아크 소호 능력을 이용하는 차단기는 그랬네요. 어떤 차단기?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핵심 단어가 진공 나왔어요. 진공. 진공 나오면 진공 차단기 고르면 돼요. 답 2번.
6번 특고압 차단기 중에 개폐서지 전압이 가장 높은 것은 그랬네요. 우리가 좋은 차단기는 두 개가 있다. 진공 차단기, 가스 차단기. 가스 차단기는 다 좋다. 근데 진공 차단기는 단점 하나 있어요. 개폐서지가 크다. 이렇게 개폐서지 나오면 진공 차단기 나옵니다. 답 2번. 7번 SF6 가스 차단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랬네요. 가스 차단기
독성.
독성이 없다.
없다.
근데 있음으로 했으니까 얘가 틀린 거예요. 요것만 가져가세요. 나머지 필요 없어요. 암기하지 마시고. 독성. 우리 가스 차단기 SF6 가스는 무색, 무취, 무미, 무독. 이렇게. 답 4번. 9번 소호 원리에 따른 차단기 종류 중에서 소호실에서 아크에 의한 절연유 분해가스의 흡부력을 이용해서 차단하는 것은 그랬네요.
유입 차단기.
절연유 나왔으니까 유입 차단기 나와야 돼요. 여기 핵심 단어 절연유 나오면 유입입니다. 자, 10번 압축된 공기를 아크에 불어넣어서 차단하는 차단기는 그랬네요.
A, B.
A, B, B, A, B, B. 얘를 물어보면 항상 얘가 따로 나와요. 그래서 주의해야 돼요. A, C, B는 무슨 차단기? 무슨 이름이? A, B, B가 공기 차단기. 얘는 기중 차단기. 기중 차단기. 얘는 차단할 때 우리 아크를 그냥 대기 중에서 차단하는 거예요. 대기, 기중. 대기 중에서.
대기 중에.
네. 이렇게. 우리 실기에서 특고압 차단기 5개 써라, 3개 써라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거기에 특고압 차단기 쓰라고 하면 얘가 들어가는 순간 채점자들이 아, 공부 안 했구나. 그냥 그어버려요. 얘는 저압용 차단기, 저압용 차단기. 특고압이나 고압이 아니에요. 얘는 저압이에요. 12번 충전된 콘덴서 에너지에 의한 트립되는 방식으로 정류기, 콘덴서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 차단기 트립 방식은 그랬네요.
콘덴서.
콘덴서 트립 방식. 얼마나 좋아 이런 거. 그죠? 콘덴서 나오면 콘덴서예요. 그죠? 13번 차단기에서 오 티코티코 이게 뭐냐 물어본 거예요.
동작체.
동작 책무. 답은 1번이에요. 오 티코티코 동작 책무.